안녕하세요. 주말농부티비입니다. 마늘 텃밭에 나왔습니다. 마늘 오늘 작황도 좀 보고, 어, 아직도 비료 못 주신 분들, 또 지금 이제 병충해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아주 임팩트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마늘 수확량은 어, 이미 이제 지금 시기에 결정이 됐습니다. 예, 마늘 수확량은 작황을 딱 보면 이미 지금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 그동안 굉장히 이제 마늘 추비 주는 거, 병충해 방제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걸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비료들이 이제 있는데, 자, 마늘 저는 삼 차 추비를 이월, 아, 자, 지난주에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삼월 마지막 주차에 마무리를 했고, 이월 중순부터 어, 일 차 추비, 이 차 추비, 삼 차 추비까지 주고 마무리를 했어요. 자, 마늘 한번 볼까요? 얼마나 잘 됐는지. 자, 대도 굉장히 굵어요. 대도 굉장히 굵고 육종 마늘입니다. 이 보시는 거는 의성 육종 마늘이고, 이 충남 예산에 데리고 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 한지역 마늘인데, 대도 굉장히 굵고 잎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또는 일곱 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는 거고, 자, 잎도 깨끗하죠. 잎도 잎마름 현상 없이 깨끗하고, 그리고 뿌리 썩은 병이 있어서 작거나 이렇게 어, 죽는 것들도 거의 안 보입니다. 저는 육종 마늘 한 천 개 정도 심었어요. 천 개 정도 여기하고 저쪽 보이시는 곳에 해가지고 한 천 개 정도 심었는데, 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어, 다 살아서 잘 성장하고 있고, 한 일 퍼센트 정도만 좀 냉해를 입었던지 좀 뿌리가 썩어서 좀 버리던지 이런 거 빼고는 거의 다, 다 살아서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비료를 이제 끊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비료는 무조건, 어, 사월 초까지는 이제 주시고 끊어야 됩니다. 자, 왜냐면요, 이 마늘은 비료가 늦게까지 주면 벌마늘이 생깁니다. 계속 성장을 해요. 어, 유월 중하순 정도 되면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 개월하고도 조금 더 남았죠. 이 기간 동안에 앞으로는, 지금은 이제 잎과 줄기를 바싹바싹 이렇게 키워가지고, 어, 굵게 만들고 해서 알이 굵어지는 쪽으로 이제 영양분들이 활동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비료를 계속해서 주면은요, 얘네가 줄기가 하염없이 커요. 그러다 보면 알로 가야 되는 영양분들이 이 퍼센트만 갑니다. 그러면 벌마늘이 생기고 이 차 성징 때문에, 어, 나중에 알도 작거나, 예, 그런 현상들이 생기거든요. 자, 그러면 비료를 아직 못 주신 분들은, 자, 이런 제품들을 쓰시면 돼요. 제가 왜 이런 걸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냐면, 이 엔케이 복합비료를 보통은 주잖아요. 일 차, 이 차, 삼 차 보통 이렇게 주는데, 어, N이라고 하는 게 질소고 K라고 하는 게 칼륨, 가리라고도 돼 있죠. 이렇게 보시면 가리라고도 돼 있고 칼륨. 그리고 마늘은 유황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런 복합비료를 주는 게 제일 좋다. 이런 올인이라고 하는 이런 제품들은 제가 조금 있으면 이제 사월, 어, 중하순 정도부터는 이제 고추 밭을 일궈야 되기 때문에 고추 밑거름용으로 이제 좀 준비를 해 놓은 비료예요. 하지만 이런 웃거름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는 질소는 이제 끊어야 됩니다. 예, 왜냐면요, 질소 요소라고도 하죠. 이 질소는 엽채류를 키우는데 많이 활용을 해요. 주로 상추라던가 뭐 배추, 예, 이런 것들, 잎을 키워서 먹어야 되는 것들. 근데 마늘이나 양파, 그쵸? 또 뭐 감자, 고구마, 뭐 이런 애들은 잎이 아니라 이 밑에 있는 이 뿌리에 있는 열매를 이제 굉장히 이제 굵게 만들고 이제 그걸 먹어야 되는 건데, 질소를 계속 주게 되면 계속해서 잎과 줄기가 계속 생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요소, 질소 계속 주시는 분들 그런 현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럼 만약에 어, 비료를 제대로 다 못 줬는데 어떡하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 차 비료 주고 이 차 비료 이제 줘야 되거나, 아니면 비료를 아직도 한 번도 못 줬는데 너무 마늘이 작아, 예, 밑거름도 제대로 못 줬어. 그럴 경우에는 질소가 없는 칼슘제, 또 붕소, 이게 마그네슘이 섞인 이런 칼붕 제품, 이런 칼슘제 제품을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칼슘제가 섞인 이런 붕소, 이런 얘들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물론 이것만 줘서는 안 되죠. 그 전에 엔케이를 좀 줬어야 되는 거고, 그래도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은 한 사월 중하순까지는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질소가 없기 때문에. 질소가 없고, 이 칼슘과 붕소는 어, 다른 이 영양 그 질소나 가-, 칼륨이나 다른 것들을 많이 줬을 텐데, 이런 것들을 흡수를 잘 하게끔 도와줍니다. 영양분들이 흡수할 수 있게끔 잘 도와주는 게 이런 제품들의 역할이에요. 칼, 특히 칼슘. 저는 칼슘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 고추에도 굉장히 칼슘제를 잘 써야 되고, 마늘도 그렇고요. 또 이 쪽파, 그리고 가을에 이제 배추, 김장배추, 이런 애들은 칼슘제를 주고 안 주고의 차이가 무지하게 차이가 큽니다. 자, 보세요. 저도 이렇게 마늘 보시면 잎이 깨끗하잖아요. 잎이 잎마름이 없어요. 이게 다 칼슘을 제대로 그동안 같이 줬기 때문인데, 어, 물론 이렇게 이제 이런, 이렇게 이제 처음 나온 잎들이 이렇게 이제 탄 거, 이런 애들은 겨울에 이제 동해를 입어서 이제 부직포에 닿아가지고 냉해를 입었던 애들이고, 이 새로 나오는 잎을 보시면 돼요. 이 중간에서 이렇게 새로 나오는 잎들이 마르는지 노란색으로 확 다 변해가서 시드는지 이런 걸 보시면 되고, 그런 경우에는 칼슘 부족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비료를 잘 줬는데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관수를 잘 안 해주셨거나 또 칼슘이 부족하거나 비료를 주고 나면 꼭 물을 주세요. 어제 이제 비가 오고 나서 굉장히 더 저 같은 경우는 마늘들이 더 생기를 찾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비료를 주고 나서는 꼭 물을 주셔서 이 비료가 잘 그때그때 흡수가 되게끔 해야지, 그냥 알갱이들이 이 구멍 속에서 그냥 그대로 있다가 건조하게 그대로 있다가 장마철에 비 오고 나면요, 그때서야 얘네가 흡수하느라고 벌마늘, 벌마늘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관수를 꼭 해줘야 된다는 거와 비료를 너무 늦게까지 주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늦어도 사월 첫째 주에는 어, 끊어야 된다. 하지만 너무 마늘이 작아서, 예, 마늘이 작아서 도저히 뭐 뭘 할 수 있는 지경이 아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칼슘과 붕소가 섞인 이런 비료들을 주는 게 훨씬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팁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신경 써야 되는 거는 병충해입니다. 마늘 병충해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마 지금 마늘 밭에 가보신 분들은 벌써부터 마늘이 썩어 들어가거나 키가 작거나 키가 작아서 뽑아보면 어, 이렇게 쏙 뽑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냥 뽑아보면요 알아요. 이게 잘 안 당겨지는 애들은 그래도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흙을 꽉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뿌리가 벌써 흑색 썩은병이라던가 고자리파리 피해를 입은 애들은 뿌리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냥 뽑힙니다. 자, 그런 애들은 뽑아서 멀리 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비가 오고 나면 퍼집니다. 얘네가 옆에 있는 애들한테도 그런 병원균이 퍼져서 같이 죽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치료하려고 하지 마시고 버려야 됩니다. 마늘은 그래서 예방이라고 했어요. 예, 치료를 못합니다. 거의 어, 살균제, 살충제 한 두세 개씩 구매를 하셔가지고, 예, 농약방 가서 구매를 하셔서 서로 돌려가면서 앞으로 이 주 간격으로, 예, 한 유월 첫째 주 정도까지 이 주 간격으로 계속해서 방제를 해 주셔야 되고요. 어, 그래야 내성이 안 생깁니다. 그렇게 이제 구매를 한, 어, 그런 농약들은 또 다른 작물들에도 쓰실 수 있으니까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서, 어, 돌려가면서 꼭 병충해 방제를 해주시고, 칼슘제 같은 경우는 엽면 시비를 할 수도 있어요. 수용제를, 어, 사가지고, 어, 그냥 잎에다가 뿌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도 돼요. 예, 그렇게 하셔서 꼭 잎마름이 지금 벌써 발생이 된 것들은 그렇게 방제를 좀 해주시면 좋고, 어, 아직 지금 그래도 사월 첫째 주고 아직은 마늘들이 그렇게 대가 막 크게 올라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잎제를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칼슘, 붕소, 잎제로 뿌려주면 구멍에 솔솔 들어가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이런 데다 이렇게 뿌려주고, 저 같은 경우도요, 뿌려주고 나서, 어, 빗자루로 사이사이 살살 이렇게, 어, 긁어주면 구멍으로 쏙쏙 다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어, 이번 주에도 목요일날 또 비 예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 아직 아주 좋은 마지막, 어, 비료 줄 수 있는 마지막 시기라고 보거든요. 어, 칼슘제, 붕소 이런 것들 섞은 것들 꼭 주셔서, 예, 잎마름병 꼭 예방하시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어, 마늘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제일, 제일 좋습니다. 음, 마늘 사실 이제 가격이 올해 많이 비쌀 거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의성에도 많이 산불이 많이 나서 수확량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갈수록 뭐 마늘도 그렇고 양파 가격 지금 말도 못합니다. 어제는 또 마트 가서 봤더니 두 알에 이천오백 원 하더라고요. 말도 못하게 비싼데, 특히 육종 마늘, 한지역 마늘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막상 사 먹으려고 하면. 그러니까 지금 잘 이렇게 텃밭에 있는 것들 잘 가꿔서 한, 하나, 하나라도, 어, 잘 수확을 하면 그만큼, 어, 나중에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 꼭 마무리를 잘 하시면 좋겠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릴게요. 자, 이제는 비료 끊어야 된다. 마지노선이다. 그러니까 목요일날 비가 온다고 했으니까 지금 엔케이 복합 비료를 주든 또는, 어, 엔케이 복합 비료만 계속 줬다고 하면은 칼슘제를 같이 섞인 이런 제품들을 같이 주면 가장 좋고요. 그래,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지금 마늘이 작다. 그런 경우에는 앞으로 사월 중하순까지 줄 수 있는 비료는 반드시 질소를 빼야 된다. 예, 질소 있는 성분 있는 걸 빼고, 어, 칼슘과 붕소가 있는 것들을 주어야 영양분 흡수를 잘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병충해 방제는 지금부터 무조건, 어, 최소한 이 주에 한 번씩은 해줘야 된다. 살충제, 살균제 섞어서 해줘야 뿌리 썩은 병, 흑색, 흑색병, 예, 균핵병, 또 녹병 이런 거 예방할 수 있고요. 어, 아마 이제 기온이 올라갈수록 여기도 이제 나비들이 날아다니고 벌써, 어, 애벌레, 애벌레 제가 깐 거 아침에 확인했는데, 저는 어제 병충해 방제를 해줬어요. 예, 이런 이제 해충들이, 어, 점점 이제 새로운 잎들, 새로 나오는 잎들을 갉아먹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러면 마늘이 처음에 이렇게 굵게 잘 자랐다가도, 어, 새로 나오는 마늘 잎이 없으면 광합성을 그만큼 못하기 때문에, 어, 다시 시들어 죽는 또는 알이 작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어, 반드시 해충도 잡을 수 있게끔 앞으로는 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마늘 키우는 게 만만치 않죠. 예, 좋은, 어, 식품 먹기가 그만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가도 비싸고 한 건데, 어, 텃밭에 있는 것 잘 가꿔서 좀, 어, 유월 말에는 다들 풍성한 좀 마늘 풍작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마늘 병충해 방지하는 것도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텐데, 아마도 이제 사월 중하순부터는 이제 고추 키우는 쪽으로 저도 이제 넘어가야 될 거예요. 고추 미리 이제 심기 위해서 밑거름도 해야 되고, 어, 미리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런 또 밑거름용 비료들, 또 칼슘제, 고추는 칼슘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칼슘제 미리 준비해 놓고, 또 고추도 심기 전에 어, 병충해 방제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심기 전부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정보도 공유드리고 할 테니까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